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노지에 있는 한라봉 밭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라봉 밭에 와서 잠깐 한라봉 밭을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한라봉은 보통 하우스에서 많이 재배를 하는데 일부 제주도 지역 노지에서도 한라봉을 재배합니다. 그만큼 날씨가 따뜻하고, 그리고 한라봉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이제 좀 낮은 지역, 높은 지역이 아닌 낮은 지역에서는 한라봉이 노지에서도 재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올해랑 작년이랑 날씨가 따뜻해서 한라봉 품질이 아주 좋고 당도가 아주 좋습니다. 이제 육지지방에서도 한라봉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주로 가온을 하시고 온도를 맞춰줘야지 냉해를 입지 않고 그리고 농사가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만간 제가 한라봉 판매를 시작할 건데요. 노지 한라봉은 당도가 정말 좋고 그리고 과육이 탱탱하고 즙이 많고 맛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이제 한라봉 이제 2월달이나 3월달에 드시면은 아주 맛있거든요. 하우스 한라봉이나 이제 레드향, 뭐 천혜향 이런 것도 있는데 맛있는 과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예, 그 중에 맛있는 과일이 한라봉입니다. 한라봉을 이제 맛없는 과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대로 제때 수확을 해서 2월이나 3월에 수확을 하시면은 정말 맛있는 한라봉을 드실 수 있습니다. 뭐 농사를 잘 짓는 분이시면은 뭐 그 전에 당도 좋고 맛 좋은 한라봉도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지만 제때 산이 빠지고 당도가 높은 한라봉을 드시는 게 제일 맛있는 한라봉을 드실 수 있는 방법이고, 너무 빨리 출하된 것은 산이 높기 때문에 당을 많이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맛있는 한라봉을 드시기가 어렵고, 느지막하게 딴 한라봉이 정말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지에서 재배한 한라봉이 훨씬 맛이 좋으니까 한번 주문해 보시고, 다음 주 정도에 한라봉을 수확할 거니까 한라봉 수확해 가지고 판매할 거니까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댓글에 맛이 있으시면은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에 한라봉이나 뭐 레드향, 천혜향 팔지 않냐고 문의해 주신 분들이 많은데 한라봉 잠깐 판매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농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한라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한라봉 밭에 왔습니다. 여기는 노지고 이렇게 제주도 특성상 이렇게 돌멩이들이 많고 돌들이 많기로 유명하죠. 돌들이 많고 물빠짐이 좋아서 노지에서 짓는 한라봉이 정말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한라봉들이 나무에 주렁주렁 달려 있네요. 자, 크기도 엄청 크고 그리고 맛도 좋습니다. 여기 한라봉들이 주렁주렁 많이 열려 있습니다. 한라봉은 특히 해거리가 많지 않습니다. 제대로 전정만 잘 해주시면은 매년 이렇게 많이 한라봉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곧 한라봉을 수확해서 이제 판매를 할 건데요. 키로수는 5kg, 10kg, 예, 두 개로 판매할 예정이고, 예, 벌크로 가정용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노지 한라봉 정말 맛이 좋습니다. 달고 과육이 풍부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한라봉은 기본 당도가 아마 13브릭스에서 한 15브릭스, 16브릭스까지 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정말 달고 맛이 좋습니다. 저희 숨비재 한라봉 많이 이용 바라고 가격도 따로 밑에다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라봉이 정말 탐스럽고 이쁘네요. 한라봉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야, 바로 따먹는 한라봉 무슨 맛일까요? 이야, 과육 보세요. 한라봉이 정말 속 알맹이가 진하니 정말 맛있는 한라봉 같습니다. 속살이 아주 진한 게 정말 맛있는 한라봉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라봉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한라봉을 먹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달고 맛있었는데 지금 먹어보니 그때보다 더 당도가 오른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정말 맛있네요. 산도도 많이 떨어지고 당도 날이 갈수록 정말 높아지고 탱글탱글하니 정말 맛이 좋네요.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정말 달고 맛있는 한라봉 판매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가격에 판매를 할 거니까 많이 주문 주시고, 예, 당도가 높아서 정말 달콤한 게 목 끝까지 전해오네요. 정말 달콤합니다. 제 영상 감사드리고 한라봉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